오늘 저희 회장님께서는 일정이 계셔서 못 오시고 제가 대신하겠습니다.
아, 예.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 근데 저도 여기 총괄 담당에 설명합니다.
네네.
그렇지. 이쪽으로 비춰주게 하려고 했어요. 도시 사진 찍어야 돼요. 예, 동영상 찍는 줄 동영상 언제고?
한 번만
마스크 한 번만 내려주셔도
아, 네. 아, 마스크요? 아, 예.
사진 찍을.
인상 주세요, 부단장님.
어디를 볼까요? <laughs>
된 것 같은데요, 이제? 됐어요.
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내용은 전에 제가 그 카톡방에 올렸는데, 네, 검토해보셨죠?
아, 네네, 확인했습니다. 아, 네. 감사합니다. 저희한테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셔서.
아닙니다. 저희 손을 잡아주셔서 저희가 감사합니다.
저희도 많이 배워야죠.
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러면 이제 다 끝났고, 뭐, 의원들은 부귀후원회 사무실 가서 얘기 좀 하는 걸로 하고, 그 다음에 제가 먼저 가시 계시면 제가 일단 우리 한,
네.